똑바로 하네. 조준! 발사! 발사! 아, 짜증나. 똑바로 해! 네, 알겠습니다. 조준! 발사! 우와, <laughs> 날아가네. 뭐야, 날아가잖아. 가방 있어. 어떡해? <laughs> 그대 키스 중에서 쪽쪽쪽쪽쪽쪽. 아이, 아파. 아우. 어? 뭐야? <laughs> 아, 안녕하세요. 오, 나의 여친. 우리 같이 사귀십시다. 오, 사랑해요. 어떡해? 나 이제 큰일 났다. 좀 더 세게 밀어줄까요? 어떡해? 아, 괜찮으세요? 안 다치셨나 보네. 왜 저러시지? 나도 모르겠어. 그대를 위한 특별 요리라오. 어? <laughs> 오, 어떡해? 괜찮으세요? 안 다치셨어요? 어, 정말 사랑합니다. 흥, 진짜 이상하셔. <laughs> 반지 여기 있습니다. <laughs> 오, 와우, 감사합니다. <laughs> 정말 감동적이야. 흐흐. 아, 진짜 왕님이 이상하셔. 하늘이 맺어준 인연을 소중히 맺으시고, 헤, 정말 감동적이야. 자, 행복하시기 바랍니다. 자, 감사합니다. 와, 드디어 결혼한다. 헤헤, 드디어 폐하께서 장가를 가시는구나. 헤, 좋아라. <laughs> 그래. 엄냠냠냠냠냠냠. 어? 아, 그거야. 헤, 그래, 그래, 그래. <laughs> 좋아, 좋아. 오! 비켜야겠다. 사랑합니다. 양배추씨 정말 사랑해요. 아, 폐하께서 드디어 장가를 가시는구나. 아야! 어, 오, 이런. 가야겠다, 이제. 아우. 뭐야. 양배추 다 먹자. 암냠냠냠. 허, 세상에! 이런. 우리 슬픔의 노래를 부르자. 아, 너무 슬프다. 뭐야. 니들 왜 울어? <laughs> 국왕님이 돌아오셨어. 슬퍼하지 마. <laughs> 와우, 저랑 결혼하세요. 같이 가요. 잠깐, 이게 어떻게 된 일이야? 아, 이게 뭐람? 아, 거기서요, 거기서.